안녕하세요, 뷰티쁠 양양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게 하나 있어서 가지고 왔어요. 장소가 조금 다르죠? 여름에 잠을 잘 때 땀을 얼마 정도 흘리는지 아세요? 보통 성인 기준으로 물 한 컵 정도의 땀을 흘린다고 하더라고요. 이거는 뭐 개인차는 좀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그렇다고. 그 모든 땀이 어디로 갈까요? 자는 동안 땀을 가장 많이 흡수하는 게 역시 베개일 것 같아서 제가 쓰고 있는 베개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건 제가 어저께까지 베고 있던 베개고요. 커버를 좀 벗겨볼게요. 으... 경추 베개라고 해서 라텍스 베개를 주로 사용하고 있는데 너무 지저분해. 요거 세척 어떻게 하세요? 라텍스는 커버만 주로 빨게 되잖아요. 이렇게 해서 벗겨서 얘도 좀 많이 누래졌는데 원래는 이런 색깔이거든요. 얘는 빨 수도 없더라고요. 이런 단점 때문에 요즘에는 속통까지 함께 빨 수 있는 베개들이 나왔는데 걔 혹시 이런 사진 보신 적 있으세요? 걔네들 같은 경우에는 솜이나 아니면 그 내용물이 한번 터져서 거의 세탁기가 팝콘 통 같은 느낌이 되는 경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런 단점을 모두 다 해결한 베개가 있답니다. <laughs> 내추럴 하모니에서 나온 베개고요. 그냥 보면은 뭐 경추 베개 아니면은 라텍스 베개와 비슷해 보이지만 얘의 비밀은 이 안에 있어요. 보이실까요? 속이 다 이렇게 뚫려 있는 베개를 만든 재질은 젖병을 만드는 재질이랑 똑같다 그러더라고요. 속이 뻥뻥 뚫려 있어서 통기도 잘 되고, 그 다음에 얘는 물에 탈탈탈 털어서 두 시간 정도만 말리면 세척까지 끝. 간단하죠? 좀 탄성이 단단한 편이고요. 그래서 제가 얘를 뵀을 때는 어, 좀 너무 딱딱한 거 아니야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희 집 요 타퍼가 좀 딱 푹신푹신한 편이라 그런 것 같더라고요. 바닥에서 뵀을 때는 충분히 괜찮았고 여름에 땀 많은 분들에게 특히 좋은 베개가 아닐까 싶어요. 얘 바람이 얼마나 잘 통하냐면 이 속에서 바람이 이렇게 나와서 휴지가 팔랑팔랑할 정도로 바람이 잘 통해요.
보통 베개는 이, 어, 생각할 수 없는, 어, 특히나 땀 많고 더, 어, 더위를 잘 타는 남자들 그리고 아이들이 쓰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취향이 좀 단단한 베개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내추럴 하모니의 베개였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걸로 베개 바꾸고 잘래요. 안녕!